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으이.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김오니.
성별은?
로리바바.
키는?
반올림 백육십.
몸무게는?
비밀.
생일은?
오월달.
혈액형은?
오영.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아, 뿌.
좋아하는 음식은?
간내장.
좋아하는 색깔은?
보라색.
좋아하는 노래는?
로리실 네킬.
좋아하는 애니는?
캐캐체.
좋아하는 게임은?
말할 수 없어.
싫거나 무서운 건?
벌레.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음, 히토미?
취미는?
독서.
듣기는?
그림 그리기.
성격은?
상여자.
엠비티아이는?
인프제이.
목표는?
모두 대 빤스로 만들기.
이상형은?
단발로리 매스가기!
애교 타임 갑니다.
아, what the fuck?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와.
주로 어떤 방송 해?
오바. 오니야 꼴리는 거.
해보고 싶은 건?
브이알 팬미팅?
어떤 버튜버고 싶어?
당신의 최애.
팬덤 이름은?
빤스단.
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 하나, 둘, 셋, 고!
지금까지 이 오니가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 자주 만났으면 좋겠어요. 감자링!